우리 주변에는 항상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은 우리에게 가까이 있지만 가깝지 않은 느낌을 줍니다. 그러나 가까운 듯 가깝지 않은 존재를 100% 믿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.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행동과 말들을 통해 진정한 측면을 파악해야 합니다. 또 표면적인 관계와 현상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. 사람은 복잡하고 다양한 측면을 갖고 있기 때문에 100% 믿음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이해하되 항상 신중하고 분별력 있게 대해야 합니다. 걱정과 고민하고 있는 사람은 조언을 구하고 의심스러운 인간관계는 적절한 거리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. 가까이 있지만 가깝지 않은 존재를 세심히 관찰하고 신뢰를 쌓아가야 합니다. 우리 주변에는 항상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들은 우리에게 가까이 있지만 가깝지 않은 느낌을 줍니다. 그러나 가까운 듯 가깝지 않은 존재를 100% 믿는 것은 신중해야 합니다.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행동과